하나님 말씀 이사야서 오늘은 사십 장이 됩니다. 사십 장. 너희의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너희는 예루살렘의 마음에 닿도록 말하며 그것에게 외치라. 그 노역의 때가 끝났고 그 죄악이 사함을 받았느니라. 그의 모든 죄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손에서 벌을 배나 받았느니라 할지니라 하시니라.
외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사막에서 우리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하게 하라.
골짜기마다 돋우어지며 산마다 언덕마다 낮아지며 고르지 아니한 곳이 평탄하게 되며 험한 곳이 평지가 될 것이요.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나고 모든 육체가 그것을 함께 보리라. 이는 여호와의 입이 말씀하셨느니라.
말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외치라. 대답하되 내가 무엇이라 외치리이까 하니 이르되 모든 육체는 풀이요 그의 모든 아름다움은 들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이 시듦은 여호와의 기운이 그 위에 불미라. 이 백성은 실로 풀이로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라.
아름다운 소식을 시온에 전하는 자여 너는 높은 산에 오르라. 아름다운 소식을 예루살렘에 전하는 자여 너는 힘써 소리를 높이라. 두려워하지 말고 소리를 높여 유다의 성읍들에게 이르기를 너희의 하나님을 보라 하라.
보라, 주 여호와께서 장차 강한 자로 임하실 것이요 친히 그의 팔로 다스리실 것이라. 보라, 상급이 그에게 있고 보응이 그의 앞에 있으며
그는 목자같이 양떼를 먹이시며 어린 양을 그 팔로 모아 품에 안으시며 젖먹이는 암컷들을 온순히 인도하시리로다.
누가 손바닥으로 바닷물을 헤아렸으며 뼘으로 하늘을 쟀으며 땅의 티끌을 되에 담아 보았으며 접시 저울로 산들을 막대 저울로 언덕들을 달아 보았으랴.
누가 여호와의 영을 지도하였으며 그의 모사가 되어 그를 가르쳤으랴.
그가 누구와 더불어 의논하였으며 누가 그를 교훈하였으며 그에게 정의의 길로 가르쳤으며 지식을 가르쳤으며 통달의 도를 보여주었느냐.
보라, 그에게는 열방이 통의 한 방울 물과 같고 저울의 작은 티끌 같으며 섬들은 떠오르는 먼지 같으리니.
레바논은 땔감에도 부족하겠고 그 짐승들은 번제에도 부족할 것이라.
그의 앞에는 모든 열방이 아무것도 아니라. 그는 그들을 없는 것 같이 빈 것 같이 여기시느니라.
그런즉 너희가 하나님을 누구와 같다 하겠으며 무슨 형상을 그에게 비기겠느냐.
우상은 장인이 부어 만들었고 장색이 금으로 입혔고 또 은사슬을 만든 것이니라.
궁핍한 자는 거제를 드릴 때에 썩지 아니하는 나무를 택하고 지혜로운 장인을 구하여 우상을 만들어 흔들리지 아니하도록 세우느니라.
너희가 알지 못하였느냐? 너희가 듣지 못하였느냐? 태초부터 너희에게 전하지 아니하였느냐? 땅의 기초가 창조될 때부터 너희가 깨끗이 못하였느냐?
그는 땅 위 궁창에 앉으시나니 땅에 사는 사람들은 메뚜기 같으니라. 그가 하늘을 차일같이 퍼셨으며 거주할 천막같이 치셨고
귀인들을 폐하시며 세상의 사사들을 헛되게 하시나니.
그들은 겨우 심기고 겨우 뿌려졌으며 그 줄기가 겨우 땅에 뿌리를 박자 곧 하나님이 입김을 부시니 그들은 말라 회오리 바람에 불려가는 초개 같도다.
거룩하신 이가 이르시되 그런즉 너희가 나를 누구에게 비교하여 나를 그와 동등하게 하겠느냐 하시니라.
너희는 눈을 높이 들어 누가 이 모든 것을 창조하였나 보라. 주께서는 수요대로 만상을 이끌어내시고 그들의 모든 이름을 부르시나니 그의 권세가 크고 그의 능력이 강함으로 하나도 빠짐이 없느니라.
야곱아, 어찌하여 네가 말하며 이스라엘아, 네가 이르기를 내 길은 여호와께 숨겨졌으며 내 송사는 내 하나님에게서 벗어난다 하느냐.
너는 알지 못하였느냐? 듣지 못하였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 끝까지 창조하신 이는 피곤하지 않으시며 곤비하지 않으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시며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쓰러지되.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아멘. 오늘부터 각 기관 임원 사명자 기도를 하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는 데는 반드시 기도를 하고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성사가 되고 뜻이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이 도우지 않으면 어떤 사람도 뜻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마음의 소원은 우리에게 있을지라도 그 소원을 이루시는 이는 하나님이십니다. 즉 이루지 못하게 하시는 이도 하나님이시다, 그 말입니다. 이것을 믿지 않아. 믿지 않고 자기 힘으로 막 열심히 살아요. 막 자기 힘으로 나가서 새벽 기도도 안 하고 뭐 주일날도 그냥 피곤하니까 예배만 드리고 가서 쉬고 월요일부터 그냥 토요일날까지 열심히 돈을 벌어요.
근데 자기 생각대로 모아지질 않아. 그렇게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살았는데 하나도 안 모아져. 안 된다니까요. 자기 생각대로. 죽으라고 해도 안 돼요. 안 모아져요. 성경에 써놨잖아요. 성경을 안 믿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하나님 말씀을 안 믿는 거야. 소원은 너한테 있어도 그 소원을 이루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라니까. 반대로 이루지 않게 하시는 이도 하나님이야. 근데 자기 힘으로 살려고 막 그렇게 애를 쓰는 거죠. 그렇게 부지런하게. 에? 새벽부터 저녁까지 나가서 막 죽어라고 사는 분을 내가 진짜 봤어요. 내가 칭찬했어요. 야, 참 남자 참 부지런하다. 어? 저렇게 열심히 살까. 근데 교회 일은 안 해요. 교회 일은 안 하고 예배만, 주일 예배만 딱 드리고 가요. 한 이십 년을 지켜봤는데 물어봤더니 아무것도 이런 것이 없고 빚만 몇 억 졌다고 그러더라고요. 지금은 이제 빚 갚기 위해서 일을 해야 된대. 자기 막 부지런하니까 막 뭔가 막 열심히 해요. 막 열심히 해. 내가 이름 되면 알만한 분들이. 예? 그런데 이룬 게 없어요. 그게 인생이에요. 성경을 안 믿는 거죠. 예배는 드려. 왜? 구원은 받아야 되니까. 이게요, 이스라엘 사람들의 신앙생활이에요. 구원의 하나님은 여호와를 믿고 축복의 하나님은 바알과 아세라를 믿고. 예, 구원은 구원받아 천국 가다니까 주일 예배를 드리고, 내가 잘 살고 그러는 것은 내 생각대로 살아야 되는 거죠. 내 생각대로 내가 돈도 벌어야 되고 내 생각대로 일도 해야 되고. 그래서 막 열심히 십 년, 이십 년 했는데 남는 게 없어. 그런데 어떤 사람은 그렇게 열심히 일도 안 했는데 주일날 나와서 충성하고 늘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고 어, 이렇게 살았는데 어, 이십 년 후에 보니까 집도 하나 생기고 자기 응? 사업장도 하나 생기고 남는 게 있어. 남는 게. 왜 하나님을 안 믿는지 모르겠어요. 응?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이렇게 써놨는데 그 말이 안 믿어지는 거죠. 내 힘으로 살려고 하는 거죠. 지금 이 말을 여러분이 안 믿어지면 여러분도 똑같이 고생하셔야 돼요. 예, 이십 년, 삼십 년. 그렇게라도 삼십 년 후라도 깨달으면 다행이야. 나는 이걸 청년 때 깨달았다니까요. 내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예. 청년 때 벌써 하나님이 그걸 깨닫게 하신 거예요. 예. 하, 내가 십 대 후반에 먹고 살아보려고 오만 짓을 다 했지요.
그래가지고 공장에 취직을 했어요. 누가 소개를 해줘가지고. 그래서 과장이 내일부터 출근해. 야, 기분이 좋더라고요. 이제 내가 공장이라도 다녀서 우리 식구 먹여 살릴 수가 있으니까. 어? 그때가 나이가 한 열여덟, 열아홉 이 정도 됐을 것 같은데 열여덟. 예. 그, 그래도 내가 뭔가 이게, 예, 내가 가, 소년 가장이죠. 아버지 일찍 돌아가시고 내가 맏이고, 응? 그러니까 일을 할 수 있다는 게. 그래서 과장한테 이제 다 어, 내일부터 출근해라. 그래서 아침에 출근했어요. 출근을 해가지고 과장이 데리고 와서 사장한테 인사를 시켜주는 거예요. 기억이 나. 사장한테 인사를 딱 시켜. 아, 오늘부터 이 청년이 어, 여기 일하기로 했습니다. 사장이 이렇게 날 딱 보더니 필요 없어. 집에 가라고 그래. 앞에서 대놓고 그러는 거예요. 아, 인사밖에 한 게 없어요. 내가 더럽게 인상이 무서웠던 모양이야. 그래서 첫 출근 날 잘렸어요. 이런 일들을 경험하면서 나는 깨달았어요. 세상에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구나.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시작한 거예요. 하나님, 날 좀 살려주세요. 하나님 살아계신 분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허락하시면 되고 하나님이 허락지 않으시면 안 되는 것을 압니다. 그래서 무엇이든지 기도하기 시작한 거예요. 무엇이든. 누가 시켜서 한 게 아니야. 살고 싶어서 기도한 거야. 살고 싶어서. 에? 매일 교회 가서 기도하고 자고 기도하고 자고. 응? 그랬더니 하나님이 길을 인도하시는 거예요. 그냥 내 그냥 기도의 제목 속에 항상 들어가 있는 게, 하나님, 나는 멍청하오니, 나는 멍청하고 미련하오니 나를 하나님께서 영생의 길로, 복된 길로 인도해 주세요. 내가 생각하는 것은 멍청합니다. 내가 알고 있는 것은 다 미련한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 인도해 주세요. 항상 이렇게 기도했어. 지금도 그렇게 기도해요. 지금도. 왜? 왜? 내 생각대로 뭘 하면 그건 멍청한 거야. 안 되니까. 안 되면 그게 멍청한 거 아니야? 자기 혼자 똑똑하다 해도 아무리 소용없어. 무슨 일이 계획하면 계획한 대로 돼야 그게 지혜로운 거지. 근데 내 생각대로 하면 안 된다니까? 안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솔직하게 고백을 하고, 난 멍청하오니, 미련하오니 하나님 내게 지혜를 주어서 영생의 길로, 복된 길로 인도해 주세요. 항상 기도가 끊임없어요. 여러분 날 봤잖아 지금 수십 년 동안. 어? 내가 기도를 쉬는 걸 봤어요?
밤에도 일어나서 지금 난 두 시간, 세 시간 간격으로 꼭 깨요. 화장실도 가야 되고. 응? 그러면 잠이 안 오면 앉아서 기도하는 거예요. 오늘 아침도 기도했어요. 어. 집에서 여기 걸으면서도 기도하고. 얼마나 좋아. 찬 공기 마시면서 하나님하고 대화하면서 오는데. 하나님이 다 들으신다는 게 믿어지니까. 백 퍼센트 믿어지니까. 백 퍼센트 믿어지니까 걸으면서 하나님 오늘 이런 이런 일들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이렇게 물어보면 여기에 응답을 하셔요. 바로. 어, 하지 마라. 하라. 바로바로 응답이, 바로바로. 재밌어요. 하나님하고 대화 나누는 거. 여러분도 여러분 자신이 할 수 없다는 것을 빨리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내 인생을 어떻게 할 수 없다는 것을 빨리 깨달으면 백 퍼센트 하나님만 믿게 되죠. 왜? 사람의 지혜로움보다 하나님의 미련한 것이 더 낫다고 그랬으니까 하나님 앞에 도움을 요청하죠. 하나님 나를 인도해 주세요. 하나님 뜻이면 길이 열게 하시고 하나님 뜻이 아니면 다 안 되게 하소서. 그럼 안 되면 아, 하나님이 막으시는구나. 예. 마귀가 막을 때도 있죠. 마귀가 막지 않고 하나님이 하는 걸 깨달으려면 기도밖에 없는 거죠. 기도 안 하면 마귀가 막겠죠. 근데 기도하는 사람한테는 하나님이 열어주시고 막으시고 하겠죠. 그래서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하라고. 뭐든지 억지로 하지 말라고. 응? 억지로 하면 그게 문제가 되더라고. 내가 해보니까. 응. 그 순리대로 뭐든지 기도해서 순리대로. 응. 이렇게. 그래서 제가 이 교회를 우리 여기 장로님들 계시지만 당회를 해서 운영을 해도 억지로 한 거 하나도 없어요. 내가 좋은 어, 기도하다가 뭐가 생각나서 뭐 하고 싶어서 그래서 장로님들한테 딱 내놔 당회에서. 다른 교회는요 장로님들하고 의논도 안 해요. 목사들이 지가 무슨 좋은 생각 나면 그냥 지가 알아서 다 해버려요. 장로님들이 어? 왜 우리하고 의논 안 하세요? 그러면 장로님들이 뭐 알아요? 시키는 대로 해요. 그리고 말아버려요. 독재를 써요. 독재. 근데 나는 항상 장로님들 의견을 내놔. 아까 얘기했잖아요. 그 장로님들이 이해를 못 해가지고 대답을 한 명도 안 해. 그러면 한 달 동안 기도해보고 다음 당회 때 합시다 하고 미뤄. 그 자리에 결정 안 해요. 왜? 하나님의 뜻이 아니면 막게 해달라고 내가 했잖아. 하나님 뜻이면 되게 해달라고. 그러니까 하나님 뜻이면 장로님들도 찬성을 해줄 거고, 하나님 뜻이 아니면 막았겠지. 막으면 일 안 하면 나도 편하고 좋아. 일을 만들어 놓을수록 내가 힘들어. <laughs> 하나님께 다 맡기는 거예요. 완전히 맡기는 거예요. 그리고 한 달 기도하고 다시 해야 하면 장로님들이 한 달 동안 생각을 했을 거 아니에요. 기도하신 장로님도 있지만 기도 안 하는 장로님들도 있잖아요. 그래도 생각은 할 거 아니에요. 생각은. 한 달 동안 주, 던져놨으니까 한 달 동안 생각을 하고 이렇게 생각해보고 이렇게 생각해보고 다 했겠지. 그러면 이제 거기서 자기들 의견들을 얘기하시죠. 그래서 거기서 허락이 되면 하는 거고 아니면 안 하는 거예요. 안 하는데 뭐 막 힘들라고 그런 거 없어요. 예를 들어서 옛날에 우리가 저쪽에 있을 때 땅을 사러 다녔어요. 땅을 사러. 어? 땅을 사러 다녔는데 여기 소하동의 땅이 뭐 이천 평, 평당 이십만 원씩 나온 게 있었어. 그 다음에 이 도로변에 소하동 이쪽에 평당 한 사십만 원, 오십만 원씩 나온 거 있었어. 그걸 살라고 우리 다 장로님들이 그때, 그때 장로님들이 와서 다 봤어요. 그래서 이제 다 살라고 당일에 이제 매주 하는 거야, 매주. 그걸 와서 보고 와서 또 얘기하고, 보고 하고 얘기하고 다 해서 이제, 야, 저거 사놓으면 돈이 되겠다. 그랬어요. 그때 사놨으면 이 교회 공짜로 지었어요. 어. 이십만 원짜리 사놨으면, 이천 평 사놨으면 지금 이백만 원 가니까 사백억이 되잖아. 그냥 공짜로 졌지. 근데 그 장로님 한 분이 트는 거야, 거기서. 당회를 하는데. 한 분이 다 틀으니까 다른 장로님도 여기 계시는데 아무 말씀을 못 하는 거야, 트니까. 그냥 내가 강제로 집행할 수도 없어. 그래서 그러면 그만둡시다. 그렇게 해서 저 정치구 장로님이 땅 보고 왔던 이천 평 그거 계약하려다가 안 했고, 이쪽에 도로변에 있어 논이요, 논. 도로변에 있는 논 오십만 원짜리 그거 몇백 평 나왔는데 그거 계약하려다가 안 했고, 안 한 거예요. 그때 그거 했으면요, 교회 그냥 공짜로 줬어. 기가 막히죠. 우린 앞날을 모르잖아요. 그리고 시간이 많이 지나갖고 이제 우리가 소하동 이렇게 건축을 하는데, 건축을 하면서 보니까 그 땅들이 다 그렇게 막 엄청 뛰어버린 거지. 에? 속이 상하죠. 근데 묘한 일이 벌어졌어요. 그렇게 할 때마다 반대한 그분을 하나님이 뽑아버리셨어. 몰라서 나도 그 이제 여기 와서 이렇게 살면서, 아, 하나님이 그래서 뽑으셨구나. 그 좋은 기회를 놓쳐버린 거예요.
너무 민주적으로 했나? 그때 막 독재를 막 했어야 되는데. 예. 그리고 장로님들 다 듣고 계시니까. 아, 그때 땅 샀으면 정말 이거 공짜로 지은 거예요. 예. 다 알아보고 몇 번씩 와서 보고 막 그랬는데. 자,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니까 나는 땅에 욕심이 없어요. 그런 욕심이 없어요. 막, 어, 이것도 맡겨주시니까 최선을 다할 뿐이지 처음부터 난 얘기했잖아요. 어, 내가 이 막 욕심 부려서 이거 지은 거 아니라고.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앞으로 무슨 일이든 기도하시고 하나님의 인도를 받으세요. 예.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가는 것이 제일 내가 보니까 편안하게 가는 거예요. 예, 편안하게. 그리고 뭐 교회를 크게 해주든 적게 해주든 아, 충성만 하면 될 거 아니야. 충성만. 그러죠? 저쪽 광명교회에 있을 때도 충성하고 여기 있을 때도 충성하고 뭐 백 명이든 천 명이든 열심히 하나님 앞에 충성만 하면 하나님이 인정해 줄 거 아니야. 어, 그런 마음으로 목회를 해야지. 어? 막 내 뜻대로 안 된다고 막 어? 그런다고 되나? 성질 부린다고 돼요? 안 되잖아. 그리고 성질 부릴 게 없어. 여러분 뜻대로 사업이 안 돼요? 성질 내요? 성질 부리면 되는 거예요? 내 성질만 더러워지지. 그러니까 하나님께 맡겨. 다 맡기고 기도로 맡겨. 날마다 기도하고 하나님 인도해 주시는 대로만 가시는 사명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아, 사십 장 해야 되는데 옛날 얘기하다가 시간이 삼십구 분, 이십구 분이 돼버렸어. 자, 그래도 해야 돼요. 사십 장 오 분 안에 끝낼게요. 일 절서부터 이 절은 하나님이 백성을 위로하래요. 너희는 하나님 이르시되 백성을 위로하라. 왜? 지금까지, 지금까지 계속 심판한 이야기만 했잖아요, 이사야가. 그러니까 그래도 살아남은 사람들이 있다. 위로하라, 위로하라. 그 다음에 인생은 허무한 것이다. 그래서 육 절, 육 절 모든 육체는 풀의, 풀이요 그의 모든 아름다움은 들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이 시듦은 여호와의 기운이 그 위에 부음이라. 이 백성은 실로 풀이로다. 어? 이거 누가 인용했어요? 베드로가. 베드로가 인용했잖아요. 베드로서에 보면 이게 나오잖아. 그러니까 인생이 이렇게 별거 아니니까 너무 이 땅에서 그냥 뭐 뭐든지 다 이루려고 그런 욕심을 부리지 말라, 그 말이에요. 인생은 이렇게 허무한 것이다. 그 다음 구 절에서부터 십 절 보라 여호와께서 어? 십 절 장차 강한 자로 임하실 것이요 메시아가 올 걸 예언하는 거예요. 친히 그의 발로 다스릴 것이라. 보라 상급이 그에게 있고 보응이 그의 앞에 있으며 어? 예수님 앞에 상급이 있고 보응이 있대요. 그러니까 예수님 메시아가 오면 어? 그러므로 그는 목자같이 양떼 우리 사람들을 먹이며 어린 양을 그 팔로 모아 품에 안으시며 젖먹인 암컷들을 온순히 인도하시리로다. 메시아가 올 것이다. 그런 말씀을 하시고 그 다음 십이 절서부터 어? 말씀은 모든 것이 하나님의 주권으로 되어진다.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이 결정하신 대로 되어진다. 십팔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는 우상, 우상은 허무한 것이다. 그래서 십구 절, 우상은 장인이 부어 만들었고 장색이 금으로 입혔고 또 은사스로 만든 것인데 아무것도 아니다. 우상은 허무한 것이다. 그런 말씀이에요. 그 다음에 이십칠 절에서 마지막 절까지는 그래도 하나님은 끝까지 믿고 의지하는 사람들한테는 새 힘을 주시는 하나님이시다. 그걸 얘기한 거예요. 그래서 이십구 절, 이십구 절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는 하나님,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주시는 하나님. 예. 그러니까 우리가 세상 사는 게 피곤해요. 능력이 없어. 하나님, 내게 능력을 주세요. 자, 능력을 신약성경만 얘기했어요? 지금 여기 구약 얘기하고 있잖아. 그렇죠? 피곤한 자에게 능력을 주시는 하나님. 어? 사도행전에서만 능력을 얘기했어요? 아니잖아. 여기도 능력 나오잖아. 그러니까 구약시대나 신약시대 때나 능력을 달라고 기도하라 이게. 그 다음에 무능한 자에게 뭐예요? 힘을 주시는, 어? 힘. 힘을 주신다. 이게. 우리 무능해요. 하나님, 난 어떻게 살아야 될지도 모르겠어요. 내 인생은 어떻게 살아야 될지도 모르겠어요. 하나님, 나를 인도해 주세요. 난 멍청해요. 미련해요. 여러분 똑똑해요? 난 멍청한데. 난 항상 멍청해요. 실수 많이 해요. 그래서. 네. 그러니까 인정해요. 멍청하다고. 똑똑한 척하지 말고. 괜히 똑똑한 척하다 하나님 앞에 혼나기만 하니까 아예 낮춰요. 하나님, 난 멍청하니까 힘 주세요. 능력 주세요. 받아서 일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목회도 하나님께 능력 받고 힘 받아서 일하는 거예요. 나도 일 년에 몇 번은 새벽기도 나오기 싫다고 그랬잖아요. 예? 일어나면 아, 정말 새벽기도 가기 싫어요. 막 일어나는 것도 싫어. 아, 오늘 아침 새벽기도 안 갔으면 좋겠다. 아, 이 새벽기도 진짜 이거 힘들다. <laughs> 깨가 막 생기는 거예요. 예. 그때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나한테 힘 주세요. 새벽기도가 즐겁고 행복하게 해주세요. 어, 그냥 그때 눈도 잘 안 떠져. 그냥 침대에서 일어나서 이렇게 걸터갖고 앉아가지고 하나님 힘 주세요. 힘 주셔야 제가 가서 새벽기도 할 수 있습니다. 능력 주세요. 새벽기도가 즐겁고 행복하게 해주세요. 이래야 돼요. 그러면 그 이기는 거예요. 그러면 그때 하나님의 그 마음을 보시고 지혜와 능력을 주시는 거예요. 성경을 보면 성경이 막 다 깨달아지는 거예요. 과거에 못, 깨, 못 깨달았던 것들이 막 깨달아지는 거예요. 얼마나 은혜가 되는지 몰라요. 응?
옛날에 미국 갔을 때, 예, 미국 그 박사학위 받으러 갔을 때 그 미국 목사들하고 얘기하는데 한 교회 몇 년 시무했냐 그래서 이십오 년 시무했다. 그때가 한 이십오 년 됐나? 어, 한 이십오 년 시무했다니까. 에이, 이십오 년 동안 무슨 설교를 했니? <laughs> 사람들이 그 지루해서 어떻게 듣느냐? 나는 이십오 년 동안요, 하나님이 계속 설교를 새롭게 주어서 계속 새 것이 나오고 있어요. 지금도 새 것이 나오고 있어요. 삼십육 년이 됐는데도 계속 성경을 보면 새로운 것이 깨달아지는 거예요. 할렐루야. 누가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 그래서 기도밖에 없어. 그런 기도하기 싫은 마음을 이기고 나와야 그런 걸 선물로 주더라고. 거기서 져버리면 그런 거 안 주시더라고. 그걸 이기고 나와야 돼. 이기고 나올 때 하나님이 선물로 하나씩 딱딱 주는 거예요. 막 성경이 다른 사람이 못 깨달는 게 막 다 깨달아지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고 설교하는 거예요. 사랑하신 성도님들도 하나님 앞에 오늘 아침에 사명 기도하셔서 능력을 받으시고 힘을 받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새벽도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기도시키니 감사합니다. 오늘 이사야에게 주신 말씀대로 우리에게 좋은 것이 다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능력도 주시옵소서. 힘도 주시옵소서. 내 힘으로 세상 살지 않고 하나님 주신 힘으로 살게 하소서. 주님 앞에 십일조 헌금 등 여러 가지 헌금을 새벽에 드렸습니다. 주님 받으시옵고 하늘의 창고에 쌓으시며 성경에 언약한 대로 복을 내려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